더 플랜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방송으로 한번 다룬 적이 있는데요. 신비님이 없어가지고 음, 재미가 없었죠. 이제 내용도 부실하고 그래서 어, 신비님 일단 오신 다음에 하려고 좀 미뤄뒀습니다. 좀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계속 다룰 수밖에 없는 그런 이야기예요. 굉장히 충격이죠. 예. 오늘부터 좀더 플랜이 상영관 약열 다섯 개가 넘는 곳 동시 상영이 진행되는 거죠. 그거였죠 실험이. 박근혜 표 사천구백오십표. 문재인표 4950표, 무효표 50표, 기타 후보표 50표 해서 총 만표를 분류하기 위해서 지금 그렇게 안 부르지만 전자 개표기, 그러니까 투표지 분류기에 넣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다음에 출력된 결과를 보니까 박근혜 4959표, 문재인 4604표. 다음에 미분류표가 박근혜 미분류표가 208표, 문재인 미분류표가 134표. 이 더해 가지고 총 5167표, 문재인 4738표라는 수치가 나왔다. 51%를 받았죠. 음. 우리가 의심했던 51.08% 정도가 나왔을 겁니다. 얘기냐면 매수가 작아서 그렇게 나온 거죠. 그런데 이 실험 결과 전에 끝나고 나서 제가 너무 충격에 빠져서 그때 굉장히 청관인들도 있었어요. 저희 시민회는 살림꾼들이 직접 보는 앞에서 문재인 표, 박근혜 표를 각각 100매씩을 간단하게 제가 설명하려고 한 거예요. 100매씩을 추리라고 했어요. 6명한테. 그래서 6명이 정확하게 문재인과 박근혜의 기표되어 있는 용지를 정확하게 여섯 병이 확인을 했죠 백 메시 그백매를 갖고 이 기계에 넣어 봤어요 그런데 해킹을 하기 전에는 정상적으로 다 인식을 했던 기계입니다 근데 해킹 후에 이게 정확하게 미분류로 분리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충격이 받았어요 양쪽 다 똑같은 방식으로 해도 그러니까 해킹을 한번 시뮬레이션을 해 봤더니 정말로 그렇게 나오더라라는 그렇죠. 결과치를 얻었다 이죠 네. 아침 10시에 시작해서 저녁 7시에 끝났으니까 얼마나 그 추운데서 이테스트하이라고 힘들었겠어요 그 전작의 벽이 이렇게 부르면 성관이가 되게 싫어해요 <laughs> <laughs> 두 표지 불리기에 두 표지 불리기에 네. 해킹 프로그램을 설치해서 나온 결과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것도 그때 테스트 그거 해보지 않았어요. 그게 일단 해킹이 가능한지가 중요하잖아요. 30초도 걸리지 않았어요. 정확히 네. 말하면 d l l 파일이라고좀 전문가들 은알 음. 거예요. 그거 3개 오버라이트하면 음. 끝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하나가 몇 킬로바이트도 되지 않죠. 그걸 오버라이트하는데 몇초안 걸리잖아요. 요즘은 아, 몇초 뭡니까? 네, 0 .0 몇 초다. 0.0몇 초. 네, 네. 굉장히 그거 마저도 충격이었죠. 그리고 당시에는 레노버 PC에 와이파이가 설치되어 있다는 거 알았었고 더더욱 이제 저희 이제 영화에서 나오지 않는 건데 어, 업체 확인을 했어요 실제로 발주를 할때 와이파이를 없는 걸로 발주를 했는데 넣어서 납품을, 납품을 해. 해버렸죠 그래서 이제 저희가 물어봤더니 뭐 없는 거 추가로 왔는데 다시 빼라고 할 필요도 없고 시, 어, 시모스 셋업에서 제거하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거죠 근데 이번 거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와이파이가 제거되어 있습니다. 예. 아, 이번에는 네, 1 9대건 제거도 있어요. 네. 그런데 그 더플랜에서 외국의 사례를 예를 들면서 밝힌 내용이 이게 인터넷이 연결되어야만 해킹이 가능한 게 아니라고 나오거든요. 더플랜에서는 중앙 컨트롤 타워에서 밖에 할수 없다. 로그 함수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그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선관이도 얘기를 했지만 알고리즘 자체에, 그러니까 이걸 꼭 굳이 누군가가 해킹을 안 하려고 하더라도 네. 알고리즘 자체에 하자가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의심도 저는 해보거든요. 아, 그 그러니까 원래 정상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프로그램 알고리즘 상에 몇 줄이 추가된다든지 변경이 돼서 그렇죠. 예, 그 결과가 왜곡될 수 있는 아, 예, 예, 예. 예. 알코, 알고리즘을 공개하지 않았는데 저도 젊었을 때 한때 좀 프로그램을 해봤었는데. 투표용지를 어떻게 인식할까요, 스캐너가? 스캐너를 했어요. 그럼 알고리즘 어떻게 인식할까요? 컴퓨터 프로그램 알고리즘이요? 예. 네. 글쎄요. 뭐 어차피 컴퓨터는 0 1 0일인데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그 알고리즘을 인식하는 설계 과정에서 기표의 방향 또는 기표를 음. 인식하는데, 이거 지금 스캐너가 얘기하는 거아니요 스캐너가 딱 스캔을 한 다음에 그 스캐너가 판독을 하는 거잖아요. 음. 그 판독이라는 알고리즘에서 예를 들면 침이 묻혔거나 하나의 입니다 투표용지가 오른쪽 상단이 구겨져 있거나 이러면 미분류로 갈 수밖에 없는 알고리즘의 허점이나 이런게 있지 않는가 라는 의심을 해서 알고리즘을 공개를 해서 좀 이후에 검증을 좀 받을 필요도 있다 예. <laughs> 예, 그 선관위 이야기는 이제 선관위의 답변이 있었으니까 이따 하시기로 하시고 영화의 내용에 좀 집중을 좀더 해보면은 지역 선관이 251곳이 있는데 그중에 객포 상황표를 100% 입수를 했대요. 그거에 대해서도 일단 이거는 굉장한 성과잖아요. 그런데 예. 그렇기 때문에 못 믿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이걸 어떻게 음, 성관이가 다 내줬어? 니네가 이걸 다 입수했어? 아, 그건 법적으로 보장된 거니까. 네, 어, 정보 공개청구. 네. 다음에 그 중에 미분리표가 1 1 2만 표인데요. 전체 득표수 중에 3.6%래요. 그렇죠. 그 중에. 무효표가 10만 표인데 나머지 100만 표는 정상표로 나왔다는 거죠. 음, 이 투표지 분류기 그렇죠. 이렇게 됐는데 만약에 구리을 그때 예를 들었어요. 부리에서는 박근혜하고 문재인의 표 차이가 0.1%인데요. 미분표에서는 18%를 더 득표하는 그런 현상. 우리가 이런 경우는 되게 많이 보잖아요. 대표적으로는 그 비슷한 현상은 박원순, 나경원의 서울시장 투표에서의 부지자 투표라고 봅니다. 박원순이 사실상 완벽하게 승리한 선거인데 부지자 투표만 나경원 이기는 그런 선거. 네. 그러니까 꾸준히 지금 2 0 1 2년에 18대 대선뿐만 아니라 뭔가 의심이 되는 그런 투표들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유독하게 미분류표에서는 박근혜를 훨씬 더 많이 사랑하게 되는. 그러니까 전에도 그런 이야기 되게 많이 했지만, 야 문재인 표가 박근혜한테 갔어라는 이야기만 우리가 할수 있었지만 조금 더 꼼수를 쓴 애들은 문재인에게도 박근혜 표를 집어넣어 주는데 그 비율이 너무 달랐다는 거지. 미분류표에서는 왜 그러면 박근혜 표가 유독 많이? 그 미분류표 쪽으로 토해지게 되었는가라는 거에 대해서 이제 이 전체를 굉장히 부인하는, 부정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 당연한 거 아니야? 왜냐하면 노인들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어, 훨씬 이제 화근해를 많이 찍는데 그 사람들이 손이 떨리거나 근육이 뭐뭐 뭐 정확하게 움직이질 않는다거나 해가지고 약간 삐져 나오게 찍는다거나. 해가지고, 여러 가지 부정확성으로 인해서 결국은 미분류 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어떤 이유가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그리고 성관위에서도 이제 거기에 대한 답변들이 있었고, 그리고 그 미분류표가 어디가 많은가라는 그각 투표소, 그거를 이제 전국 지도로 보았을 때, 확실히 고령화. 어, 인구 그러니까 시골이라든지 군단이라든지 이런 쪽이 더 많이 나온 거 맞잖냐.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죠. 거기에 대해서는 그거를 저는 이게 부정이라고 부정 선거라고 규정짓지는 음. 않아요. 음. 이 영화도 그렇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혹시 이것이 알고리즘상의 문제가 있거나 인식상의 음. 특정의 기호거나 특정의 표식을 할 경우에 미분류로 간다는 건데 이거 앞서서 이 1.5가 어떻게 나와 있는지는 다 이해를 했어요. 이거를 이해해야 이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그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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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캐나다 교민, 네, 네 교민. 그 퀸즈 대학 응용통계학과 교수, 네, 네. 현 화신 교수가 네, 세계적인 석학자입니다. 이, 그러니까 일단 1.5는 거기 그거잖아요. 뭐 다른 걸 떠나서 미분류표가 문재인보다 박근혜가 정확하게 1.5배 더 많이 가져간다는 의미잖아요. 그렇죠. 사실은 네. 그게 네. 원래 일이야 되는데 음. 이 얘기를 좀 설명을 해야 되겠더라고. 되게 질문이 많이 와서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박근혜 표 100표와 문재인 표 100표를 해킹이 된 투표지 분류기에 집어넣었어요. 그러면 지금 1.5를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 정상적인 겁니다. 1 0 0 1 0은 그런데 이투표주의 길을 통과가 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박근혜의 표, 표는 다섯 다섯 표가 미분류로 넘어가는 거예요. 정상적인 다섯 개 표가. 그다음에 문재인 문재인 표는 문재인 표 중에 두 개가 박근혜 표로 넘어가요. 그리고 세 표가 미분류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미분류가 총 여덟 장이 되고요. 박근혜 표는 최종 투표지 전자 투표지 분류기에 일본 후보가 득표된 수는 어떻게 올라가냐면 97표로 들어가요, 맞죠? 투표지 분상황표에예 분류... <laughs> 그렇죠. 97표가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문재인 표는 그대로 95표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맞죠. 예. 95표가 되고 그다음에 미분류 이제 수작업을 하잖아요. 예. 그러면 수작업을 하면 미분류 표에 다시 다섯 장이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이게 최종 득표율은 1 0 3매가 박근혜가 얻는 거고 나머지 문재인 표는 97표를 얻게 되는 거죠. 최종이 이해가시죠? 이 차이가 1.5k라는 거고요. 그래서 선관위가 얘기한 게 이제 이걸 까버리겠다 그러면 한번 공개하겠다. 어, 대선 끝나가면 까보자. 그러면 적어도 박근혜가 얻은 표 중에 적어도 문제표가 들어가 있는 거라고 보는 겁니다, 이게. 네, 그러니까 그 더플랜에서 나온 얘기를 그그그킹그 그, 그그 부분에 대해서 그렇지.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 미분류표가 그렇게 많이 나오게 만든다는 거는 무효표, 미분류표로 가야 될 것도 박근혜한테 보내고. 상대방 후보의 표도 박근혜한테 보내고. 그렇죠. 그다음에 미분류표로 정상적인 표를 미분류표로 분류했다가 다시 돌아오니까. 돌아오게 하는 거죠. 예, 기존 표보다 많아지게 만드는 음, 그런 효과고. 음. 그런데 그것이 전국 251개 공이 비슷하게 나오는 거예요. 1.2부터 2.1.6까지 예. 사이에서. 1.5에 수렴하는 그 그렇죠 수치로 0.9몇부터 예. 2.6까지. 그렇죠. 예. 예, 그렇게 그렇구나. 나오는데 그 분포 곡선을 보면. 인위적인 곡선이다. 이건 완벽한 그 통계 인위적인 곡선이고, 진미님이 말씀하신 그 노인분들 시골 지역 이거는 그 플랜에서도 더 플랜에서도 그 자료를 갖고 공식적인 자료를 보여주면서 반박을 했어요. 뭐냐면 젊은 친구들이 30대들이 많이 사는 지역의 미분류 비율이 더 높다. 노인들보다 경상도 지역에. 노인들, 시골의 노인들보다 도시 지역에 젊은이들이 있는 곳도 오히려 미불표가 더 많이 나온다. 이거는 그러면 노인들이 손이 떨려서 근육이 약해서 눈이 침침해서라는 거는 말이 안 되는 얘기고요. 노인 평화 발언이에요. 그렇죠. 네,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노인 평화 발언만 하면 안 돼요. 네, 젊은이들이 야. 있는 지역에서 더 많이 나왔다. 근데 성관이가 일단 반박 비슷하게 하면서 이런 얘기 했어요. 대선 진행 중에 이런 우혹을 제기해 선거 질서를 어지럽히고 공론을 분열시켜 공명 선거 분위기를 저해하는 행위에 깊은 우려와 유감을 표명하지 않을 수 없다. 이렇게. 어, 무서워. 뭐 저는 그 말도 <laughs> 이해해요. 왜 그러냐면 이게 저희가 원래 시민의 눈이 예상했던 것은 12월 20일 날 대선일 경우에 맞춰서 계획이 플랜이 작성이 됐었거든요. 제가 그래서 매돌 매칠까지는 무엇을 협상하고, 매를매치까지 무엇을 협상하고 해야 되는데, 저는 성관이 직원이, 이 직원도 저는 모를 거라고 봅니다. 모르죠. 그리고, 예, 성관이 직원들이 이 영화를 보고도 굉장히 충격에 빠졌던 분도 전화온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성관이를 의심하는 게 아닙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요 외부 해킹의 우려가 더큰 거잖아요. 그러니까 네. 이 영화에서 제가 눈물 나고 충격적이었던 것은 한두 사람이 마음을 먹으면 가능하다. 가능하다는 게전더 충격이었어요. 그러니까 100명이 모여서 A 후보를 당선시키자 모이를 해. 이건 무섭지 않아. 다 밝게 아, 그러니까. 돼. 어, 알게 될수 있으니까. 에이. 그런데 한두 명이 장난으로 칠수 있다는 것도 중요한 거. 장난으로. 아, 이번에 A 후보 홍길동이 당선시킬까? 아, 장난 한번 쳐 볼까? 이렇게 민주주의가 애국될 수 있다라는 게 굉장히 충격 먹었어요. 자, 그러면은 음. 영화 내용을 이제 대충 핵심은 음, 뭐 음. 여러 가지 있겠지만 1.5 정도로 보시야 되는 보시고 그거 말고도 대선 때 이상한 점이 많았잖아요 상식적이지 않은 거 아까 말한 것처럼 모든 표들이 다 그런 식으로 박근혜에게 1.5배 정도 더 많이 간다 이것은 증거일 수는 없죠. 그렇죠. 근데 충분히 의혹은 할수 있죠. 그렇죠. 의혹적인 말이 안되잖아 이게 음. 그 작은 의심점이 사실은 처음에 박근혜, 문재인 두 후보의 선거 때 개표에 한 번도 문재인 후보가 박근혜 후보를 앞서지 못한 그 그렇죠. 함수부터 그렇죠. 출발해 5년 전에 5년 좀못 됐죠. 그 당시 12월달 네. 선거 끝나자마자 한 2, 3일 지나서부터 이거 좀 이상하다라고 했던 그 자체도 사실은 증거일 수는 없지만 의심해볼수는 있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되냐? 최소한 48대 51.6 51.55%로 끝났지만 그 선거에서는 한 번쯤은 앞설 수도 있는 건데 그 그래프가 있다가 나중에 어느 시간이 가면 그 수준을 되찾게 되는 그 방식으로 해야 되는데 그렇죠, 그렇죠. 처음부터 한 번도 문재인 후보는 박근혜 후보를 이기지 못했다가 첫 번째고요 음. 두 번째는 새벽에 박근혜가 당선이 확정된 시점이 있어요 그 시점 이후부터는 문재인 후보가 분당 투표소에서 앞서요 또 대구를 제외한 모든 지역에서 그것도 의심해 볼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런 이야기를 했었어요 당시에 왜 그런 현상이 일어났느냐 결과를 처음부터 정해놓고 들어가니까 개표를 하다 보니 너무 박근혜 부부가 앞선 상황이 돼서 맞춰 놓은 결과에 수렴하기 위해서 나중에 조정 작업을 한 거다라고 의심한 사람도 있었단 말이에요 네. 선관위 입장에서 억울할 수 저는 있다고 생각하지 아까 신민지 말씀처럼 근데 그렇게 이상하게 일어난 현상들에 대해서는 선관위가 설명을 못 하면 그것은 선관위에 저는 책임이 굉장히 엄중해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말도 안 되게 뭐대선 앞두고 공정하고 투명한 뭐 개표 관리를 하고 있는데 찬물을 끼얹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네. 성과인 자체는 충분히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알고리즘 자체에, 그러니까 이걸 꼭 굳이 누군가가 해킹을 안 하려고 하더라도 네. 알고리즘 자체에 하자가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의심도 저는 해보거든요. 아, 그 그러니까 원래 정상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프로그램 알고리즘 상에 몇 줄이 추가된다든지 변경이 돼서, 그렇죠. 예, 그 결과가 왜곡될 수 있는. 예, 예, 예. 예. 알고 알코... 알고리즘을 공개하지 않았는데 저도 젊었을 때 한때 좀 프로그램을 해봤었는데. 투표용지를 어떻게 인식할까요, 스캐너가? 스캔을 했어요. 그럼 알고리즘 어떻게 인식할까요? 컴퓨터 프로그램 알고리즘이요? 예. 네. 글쎄요. 뭐 어차피 컴퓨터는 0101인데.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그 알고리즘을 인식하는 설계 과정에서 기표의 방향 또는 음. 기표를 인식하는데, 이게 지금 스캐너가 얘기하는 거아니요 스캐너가 딱 스캔을 한 다음에 그 스캐너가 판독을 하는 거잖아요. 음. 그 판독이라는 알고리즘에서 예를 들면 침이 묻혔거나 하나의입니다. 투표용지가 오른쪽 상단이 구겨져 있거나 이러면 미분류로 가, 갈 수밖에 없는 알고리즘의 허점이나 이런 게 있지 않는가라는 의심을 해서 알바이트하면 네. 어, 끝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하나가 뭐몇 킬로바이트도 되지 않죠. 그걸 오버라이트하는데 몇초안 걸리잖아요. 요즘은. 아몇 초가 뭡니까요? 몇초 영점 영몇 초. 네. 굉장히 그거 마저도 충격이었죠. 그리고, 당시에는 레노브 PC에 와이파이가 설치되어 있다는 걸 알았었고, 어, 더더욱 이제, 저희 이제 영화에서 나오지 않는 건데, 어, 업체 확인을 했어요. 실제로. 발주를 할 때, 와이파이를 없는 걸로 발주를 했는데, 넣어서 납품을 해버렸죠. 그래서 이제 저희가 물어봤더니, 뭐 없는 거 추가로 왔는데, 다시 빼라고 할 필요도 없고, 시, 어, 시모스 셋업에서 제거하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거죠. 근데 이번 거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와이파이가 제거돼 있습니다. 예. 아 이번에는 예, 1 9대 건도 제거돼 있어요. 예. 그런데 그더 플랜에서 외국의 사례를 예를 들면서 밝힌 내용이 이게 인터넷이 연결되어야만 해킹이 가능한 게 아니라고 나오거든요. 더 플랜에서는 중앙 컨트롤 타워에서밖에 할수 없다 로그 함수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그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선관위도 얘기를 했지만 직접 보는 앞에서. 문재인 표, 박근혜 표를 각각 100매씩을 간단하게 제가 설명하려고 한 거예요. 100매씩을 추리라고 했어요. 6명한테. 그래서 6명이 정확하게 문재인과 박근혜의 기표대에 있는 용지를 정확하게 6명이 확인을 했죠. 100매씩. 그 100매를 갖고 이 기계에 넣어봤어요. 그런데 해킹을 하기 전에는 정상적으로 다 인식을 했던 기계입니다. 근데 네, 해킹 후에 이게 정확하게 미분류로 분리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충격에 빠졌어요. 양쪽 다 똑같은 방식으로 해도. 그러니까 해킹을 한번 시뮬레이션을 해봤더니 정말로 그렇게 나오더라. 라는 그렇죠. 결과치를 얻었다 이거죠. 아침 네. 10시에 시작해서 저녁 7시에 끝났으니까 얼마나 그 추운 데서 이테스트하이라고 힘들었겠어요. 그전자계벽이 이렇게 부르면 성관이가 되게 싫어해요. 뜻 <laughs> <laughs> 표지 분류기에. 네. 해킹 프로그램을 설치해서 나온 결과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것도 그때 테스트 그거 해 보지 않았어요. 그게 일단 해킹이 가능한지가 중요하잖아요. 30초도 걸리지 않았어요. 정확히 네. 말하면 DLL 파일이라고 좀 전문가들은 음. 알 거예요. 그거 세계 오브라 더 플랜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방송으로 한번 다룬 적이 있는데요. 신비님이 없어 가지고 음, 재미가 없었죠. 일단 내용도 부실하고 그래서 음. 어, 신비님 일단 오신 다음에 하려고 좀 미뤄뒀습니다. 좀 늦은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계속 다룰 수밖에 없는 그런 이야기예요 굉장히 충격이죠. 예. 오늘부터 좀더 플랜이 상영관 약 열다섯 개가 넘는 걸 동시 상영이 진행되는 거죠. 그거요, 저 실험이. 박근혜 표 사천구백오십 표, 문재인 표 사천구백오십 표, 무효 표 오십 표, 기타 후보 표 오십 표 해서 총만 표를 분류하기 위해서 지금 그렇게 안 부르지만 전자 개표기, 그러니까 투표지 분류기에 넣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다음에 출력된 결과를 보니까 박근혜 사천구백오십 표, 문재인 사천육백사 표. 다음에 미분리표가 박근혜 미분리표가 208표, 문재인 미분리표가 134표 이 더해가지고 총 5,167표, 문재인 4,738표라는 수치가 나왔다. 51%를 받았죠. 음. 우리가 의심했던 51.08% 정도가 나왔을 겁니다. 왜냐면 매수가 작아서 그렇게 나온 거죠. 그런데 이 실험 결과 전에 끝나고 나서 제가 너무 충격에 빠져서 그때 굉장히 청관인들도 있었어요. 저희 시민회는. 살린 꾼들 알고리즘을 저는 공개를 해서 좀 이후에 검증을 좀 받을 필요도 있다. 예, <laughs> 예그 성관 이야기는 이제 성관이 답변이 있었으니까 이따 하시기로 하시고 영화의 내용에 좀 집중을 좀더 해보면은 지역 선관이 251곳이 있는데 그 중에. 백포 상황표를 100% 입수를 했대요. 그거에 대해서도 일단 이거는 굉장한 성과잖아요. 예. 근데 그렇기 때문에 못 믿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이거 어떻게 음 선관위가 다 내줬어? 니 네가 이걸 다 입수했어? 아, 그건 법적으로 보장된 거니까. 네, 보장이 돼. 아, 정보 공개 청구. 네. 다음에 그중에 미분리표가 112만 표인데요. 전체 투표수 중에 3.6%래요. 그렇죠. 그 중에 무효표가 10만 표인데 나머지 100만 표는 정상 표로 나왔다는 거죠. 음, 이 투표지 분류기 그렇죠. 이렇게 됐는데 만약에 구리1위 그때 예를 들었어요. 부리에서는 박근혜하고 문재인의 표 차이가 0.1%인데요. 미분류표에서는 18%를 더 득표하는 그런 현상. 우리가 이런 경우는 되게 많이 보잖아요. 대표적으로는 그 비슷한 현상은 박원순, 나경원의 서울시장 투표에서의 부지자 투표라고 봅니다. 박원순이 사실상 완벽하게 승리한 선거인데 부재자 투표만 나경원 이기는 그런 선거 네.